저는 손 들고 했어요.
국민들이 다 보고 웃을 일입니까? 정말로 이
아 근데 뭐 이런 거 저런 거 떠나서 증인이 국감 중에 정회를 했는데 한 직원이 쓰러져서 있는 와중에 거기다 대놓고 사람 싹 다 죽이네 뭐?
네, 네, 네. 네.
욕을 해?
아 저자는 도대체 저자가 아니고 뭐야 임마!
저자라니요? 저자 임마!
임마 이 자식아!
무슨
이 자식!
기본이 안 돼 있는 놈 이 자식이 말이야!
뭐야 지금 이게?
가방이 어떻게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어떻게 무슨 소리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게 뭐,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게?
기본이 안 돼 있는 자가 공, 공직자야?
자,
법관 출신 주제!
주제라니요?
주제가 아니면 뭐야 그게?
모든 법관들을 모든 법관들 법관들을 무시하신 거예요? 모욕하신 거고.
신청했어요 제가. 의사진행 발언합니다. 번지지 마십시오. 자, 네.
하나 무인의 말이야.
잠깐만. 제가요 야당 의원님들 좀 절제하시고요. 우리 우리 하시고 지금 김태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만 자기 눈, 본인 눈에는 그렇게 보인다라고 어, 소신을 보이고는 자리를 떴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국회 차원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잠깐 계세요. 그 노종면 의원님.
예.
숫자로
열여덟. 네.
eighteen. 다 죽이네 죽여. 이렇게 말한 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그 권, 네, 권태선 이사장님. 네. 지금 그 직원은 이름이 뭐죠?
김재성 부장입니다. 네.
부장인가요?
예.
예. 일단 김, 네, 확인 잠깐만요. 김재성 부장은 여의도 성묘병원에 병원에 잘 도착해서 의료적 처치를 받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 다시 한번 김태규 증인 말씀해 보시죠. eighteen 다 죽이네 죽여.
제가 욕설은 하지 않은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물론 물론 그 표현은 아니 말씀을 드려야죠.
스톱. 중지하세요. 중지하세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중지하세요.
예.
확인하고 넘어가요. eighteen이라는 말을 안 하셨다는데 넣어주세요.
다수가 들었습니다.
저는 그 뒤에 표현은 한 것은 맞습니다. 한 것은 맞지만 그 앞부분은 저는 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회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한탄을 표현했을 뿐입니다. 그 누군가 특정해서 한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정회 중에서 제가 회의 중에 있었던 일도 아니고요.
반성의 가능성이 전혀 없고요. 어, 바로 국회 모욕죄로 고발 의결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정회 중이기 때문에
아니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좀.
가만히 계시라고요. 지금 이럴 때는 보통은 형식적으로라도 사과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정무직 공무원들은 도무지, 그래서 지금 해보세요. 마이크 대고.
제가 방금 드린 말씀 취지입니다.
마이크 대고 욕해 보시라고요.
제가 욕한 적 없다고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들은 사람 뭡니까 그러면?
제가 뒤에 한 말씀, 그러니까
그러니까 법꾸라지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법을 이용해서 기억이 안 난다고.
오히려 그게 모욕적인 표현 아닌가요? 그게 오히려 더 공격적인 표현 아니신가요?
지금 싸우는 거죠.
그냥 책임지세요, 그냥.
예, 파우치 사장이 되다 보니 저렇게 해서 눈에 모양인데
아니 위원장님 그 말을 그렇게 해서 비약에 비약을 거듭해서 이렇게 사태를 자꾸
거짓말하지 않습니까, 간사님?
그래서 이렇게 욕하고 이런 거 다 허용하자는 거죠.
저건 따져주셔야죠.
위원장님.
엔지오 모니터단에 했던 거 이게 시간이 다 나서 나는 좀 읽었다고 이렇게 모욕한다고.
지금 그 얘기를 왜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위원회 발언권을 빼앗으시고 입틀막 아닙니까 이거 불량 발언은?
다 죽여요?
김태규 대행의 지금 욕설을 두둔하는 겁니까?
네?
왜 그 얘기하고 딴 얘기를 하세요?
속기록을 확인하고 합시다.
정회 때 욕했다고 잘했,
속기록 확인하고 확인하고 합시다.
그냥 이런 건 잘못한 건 잘못한 겁니다. 그냥
잘못한 거야.
두둔할 걸 두둔하셔야죠.
욕을 했잖아 국회 상임위장에서 정회라도.
아니, 여야 포함해서 욕한 거예요 지금.
누가 누굴 죽입니까?
주어가 없어요.
말씀해 보세요. 누가 누굴 죽입니까?
야당에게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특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말은 한 거예요.
안, 했, 안 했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노종면 의원이 거짓말한 겁니까?
확인하고 봅시다.
동료 의원이 거짓말을 하지 않냐고.
다수가 들었어.
아니라니까.
두둔할 걸 두둔하세요.
다수가 들었다고.
속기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기 다수가 있었어요. 다수가.
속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속기 국정감사 기간 안에 있는 거예요.
이거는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국정감사 기간에 피감기관의 직무대행이
비약이 지나칩니다.
비약이라니요. 욕을 했는데 비약이라니요.
말을 하든 그걸 우리가 일일이 어떻게 간섭을 합니까?
노종면 의원이 들었잖아요.
욕을 했는데 비약이라니요, 간사님.
노종면 의원 옆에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과시켜야 됩니다.
노종면 의원이 들었잖아요.
김태규 좀 사과 좀 시켜주세요.
사람이 아파서 넘어져 있는데 노종면 의원이 이제 들었잖아요.
이건 안 됩니다. 언론에 대한. 거짓말했습니까 저희가?
그럼 노종면 의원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아, 부탁드립니다 진짜.
아니 아니 제한하지 마세요.
아니 노종면 의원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그러면?
아니,
들은 사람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무슨 뭐 이게 숫자 많다고 옳고
아니, 그거는 별건이고 역대
숫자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간사님.
본인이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본인이.
정회 중이라 하더라도 증인이 나와서 타인이 쓰러져서 고통받고 있는 와중에 거기서 욕을 한다고 말이 됩니까 그게?
그럼 누구 발언은 더 신빙성 있고 누구 발언은 신빙성이 없습니까? 그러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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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거는 우리 뭐
아니 그거는 여야를 떠나서 저 증인의 저 자세에 대해서는 바로 잡아야 됩니다 저거.
아니 그거는 아니, 그거는- 아니, 그거는 진상을 조사해 보시고 지금 이 사태가 촉발이 된 게
무슨 진상조사를 해요? 들었는데.
아니 이거 여당 의원 발언권조차 뺏은 이후에 아니 별건이 아니죠.
그 문제는 별건이고 그거는 별건이고 요 문제와 관련해서 먼저 얘기를 나누세요.
별건이 아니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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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우리한테 뭐
물타기 하지 마세요. 물타기. 물타기 하지 마세요.
아니 여당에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물타기 하지 말고.
김태규 증인의 정회 중에 욕설에 대해서
김태규 대행한테 지금
그러면 아니 이 건부터 먼저
그건 다음에 얘기하자고요. 최수진 의원은.
짚고 지금 저 우리 최수진 의원 발언 요지가 이 건이거든.
아니 그러니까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아니 이거 이거부터 먼저 짚고 그거 이야기를
아니,
아니 그 나중에 하세요. 그거는.
그 진행을 진행을.
발언권 정지했습니다.
발언권
그리고
아니 무슨
정지.
정제
박민규 위원이,
아니 최시진 의원의 발언을 정지하는 그, 그,
최민희 위원장이 그것도 증언 남을 겁니다. 그 용납할 수 없습니다. 없고요.
박민규 위원이 질의까지 마치셨습니다. 지금 쟁점은 김태규 증인의 욕설, 막말입니다. 예, 드릴게요.
네.
저는 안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편파적으로 진행합니까?
기다리세요.
의사진행 발언 하세요. 신청을 안
신청을 안
안 준대잖아요. 안 준대잖아.
하셨잖아요.
하잖아요.
근데 뭐 또 하니까 주고 하잖아
신청을 하세요.
신청을 안 하셨어요.
또.
신청을 안 하고 그냥 말했어요.
의사진행 발언을 그냥 그냥 소리 높이고 일어나서 말씀하신 거예요.
아이 참 뭐.
자, 이 분 드리세요.
웃지 마라 웃지 마.
지금 방문
네?
아니에요. 보좌진 웃길래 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보좌진한테까지 왜 시비하세요, 간사님?
심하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저 잠깐만요.
지금 뒤에 있는 가, 저기 보좌진도 웃고 있는 거 우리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저기 잠깐만요.
의원 간의 얘기로 가야지 번지지 마세요.
예, 예, 잠깐만 이 분 놔두시고요.
예.
보좌진까지 그러지 마십시오. 저쪽 보좌진이 저 째려보고 그런, 그랬는데 제가 전달했습니다. 들키지 말고 째려보라고. 이게 마이크 잡고 할 얘기예요?
아, 보좌진 웃고 있어요, 한 분도. 지금 위원장
예, 근데 웃는
들키지 말고, 아, 들,
얘기하는데 웃고 있는 보좌진 있어요.
것까지, 저기 지금도 웃는데 웃는 것까지
웃는데요, 뭐. 그러지 마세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어떡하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박충권 의원은 가만히 계세요.
무슨 무슨 얘기를 하셨다 하더라도 마이크 잡고 한 거 아니잖아요.
의사진행 발언권 없어요, 박충권 의원님.
예?
제가 의사진행 발언권
좀 가만히 계세요.
하나님께서 국민들이 다 보고 웃을 일입니다.
저는 손 들고 했어요.
아
정말로 이 뭐 하는 짓입니까
네, 네, 네,
근데 뭐 이런 거 저런 거
도대체.
네.
떠나서 증인이 국감 중에 정회를 했는데 한 직원이 쓰러져서 있는 와중에 거기다 대놓고 사람 싹 다 죽이네 뭐?
욕을 해?
아 저자는 도대체 저자라니요?
의사, 의사,
저자가 아니고 뭐야 임마! 저자! 임마!
뭐 임마라뇨?
임마 이 자식아!
이게 무슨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이 자식! 기본이 안 돼 있는 놈 이 자식이 말이야!
이게 뭐예요 지금 이게?
정말로 가방이 어떻게 되고 겁니까?
이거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말이 나오고
욕설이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게 뭐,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게?
기본이 안 돼 있는 자가 공, 공직자야?
의사진행 발언.
자,
법관 출신 주제!
자, 잠깐.
주제라니요.
주제라니요.
그 모든
주제가 아니면 뭐야 그게?
재판이 됩니까?
법관들을 모든 법관 법관들을 무시, 무시하신 거예요?
아니, 의사진행 발언 신청했어요,
모욕하시는 거.
자자.
제가. 의사진행 발언합니다.
잠깐만 있어.
번지지 마십시오.
네.
자, 네.
이 분.
아나무인의 말이야.
잠깐만. 제가요, 야당 의원님들 좀 절제하시고요. 우리, 우리 하시고, 지금 김태규.